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짧지만 어려운 월홉타를 해보겠습니다. 바로 가겠습니다. 오케이, 성공. 옆으로 오름. 아, 이게 안 돼? 야, 옆으로 오름을 못해서 가겠습니다, 여러분. 아, 이건 잘못한 거예요. 바로 가겠습니다, 여러분들. 아니, 아, 오케이. 여러분, 바로 가겠습니다. 아, 이게 안 돼? 아, 이게 안 돼, 왜? 자, 여러분, 한 방에 가겠습니다. 아, 한 방에 가겠습니다, 여러분들. 아니, 저기요? 한 방에 가겠습니다. 왜 이것만, 이거 엄청 잘했는데, 나? 오케이. 옆으로 도전해요? 네, 알겠습니다. 못했지만 위로 올라가면 됩니다. 가겠습니다. 오케이. 와, 잠깐만. 긴장돼요. 오케이! 와우. 아, 폰 미쳤다. 찌앗, 찌앗. 두두두 해주시고. 자, 여러분, 이거 진짜 어려운데. 오케이, 됐다. 여기 해볼까? 오케이. 저 너무 잘하는데요, 오늘? 아, 안 돼. 여러분, 지름길 타가지고 말고 가겠습니다. 아욱하는 껌이지. 그냥 이렇게 간다. 아, 사람들 있어. 아, 사람들 있어서 못하겠네. 아.
오, 사람들이 저를 다 차는데요? 아, 여러분 이렇게 갈 수 있나? 아, 못 가네. 아. 다음에는 깨면 월홉 좀 하는 거 또 해보겠습니다. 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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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. 호, 호. 호, 호. 호, 호, 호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아, 잠깐만. 하나, 둘. 하나, 둘. 하나, 둘, 셋, 넷. 아, 잠깐만요. 됐다. 오케이. 이거 도전. 도전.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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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 아, 너무 잘하는데, 나? 어쩌면 좋지? 너무 잘해. 우와, 뭐야. 뭐야, 이 뽀로로가 있네요, 여기. 로블록스에 뽀로로 꾸밀 수 있나? 으앗! 이렇게 가겠습니다. 여러분, 다음에는 깨면 월홉 좀 하는 타워로 해보겠습니다. 한 번 떨어지면 이제 끝나겠습니다. 그냥 이렇게 나가겠습니다. 한 번 떨어지면 끝나겠습니다. 요런 데는 아닙니다. 아, 지름길 같은 데는.
얘들아 너무 빨리 가버리는 거 아니야? 먼저 떠나시오.
자, 여러분.
금방 따라갈 테니까. 따라오지 못할 것 같소. 아니야.
여러분, 태초로 떨어지면 끝나겠습니다. 여러분, 태초입니다.
모찌리 평시보다 잘할 거야.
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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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로. 이제부터 초로, 아, 잠깐, 화면 왜 안 깎여지지? 됐다. 이제부터 최초로 가면 끝나겠습니다. 전 끝나기 싫습니다. 최초로 가면 됩니다. 오케이. 맞아. 외출해서 막 하늘에서 떨어지면 그 최초로 가니까 그것도 끝나야겠죠? 자, 여기 조심해야 됩니다. 곧 끝나요. 여기서 월홉으로 가고 있습니다. 아, 여러분, 다음에는 깨면 월홉 좀 하는 타워로 가겠습니다. 그럼 바이바이.